가지는 예전에는 요때 아니면 가지가 없잖아. 요즘 겨울에도 가지가 나오니까 굳이 안 말리고 다 사서 먹지.
아, 아.
응? 그런데 겨울에 나오는 가지는 다 하우스 가지잖아. 그러니까 이거는 노지 가지니까는 요새는 잘 안 말려. 옛날에는 가을 되면 이거 말리는 게 일이었어. 얘가 더 싱싱하다. 요건 어리니까 1650원.
세 개.
응.
비교해봐야지. 가지는 없네.
이건 집에서 딴 거.
아, 진짜로?
응. 요거는 어제 마트 갔더니 3개에 1650원인가? 이렇게.
1,600원인가?
3개. 가지는 한 10개에 2,000원. 그래서 요새 날 햇빛도 좋고 그래서 해면 잘 말릴 것 같아서 호박 말리기를 해보겠습니다.
네.
가지도 말릴 거예요. 베란다에, 집에서 베란다에 말리면 좋아.
음.
아파트는 반그늘이 더 좋아. 참 한국 사람 그러면 이게 비타민 D가 많대. 햇빛에 말라야.
아, 정말?
응.
호박도 광합성 하나 보지?
버섯은 안 되는데 모르겠어.
금방 마르겠다.
내가 볼 때는 호박고지 좋아하는 사람은 된장찌개도 넣더라고.
아, 나물로만 먹는 게 아니고?
응. 서리는 뭐하러 쫓아왔어?
설이 엄마 뭐 한다고.
가지 보여드려야지. 가지는 말려서 스파게티 할 때 넣으면은 좋아.
음,
평소에도 그냥 생가지도 여름 곱게 쓸어서. 그래서 가지는 옛날에는 꼭 이렇게 쓸어서 말렸지.
어떡해.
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불려서 볶아 먹으니까
아, 길쭉하게.
이렇게. 뭐 다른 때는 했냐. 저기 보름날 먹지. 정월대 보름에. 이렇게. 소독 안 한 가지네.
어떻게 알아?
벌레지.
음.
벌레 먹으려고 그러잖아. 엄마도 가지 키우는데 소독 안 하니까
하긴 엄마, 저렇게 10개 2,000원에 파는데 소독약까지 들으면 남는 것도 없겠다.
겨울엔 또 얼마나 추운데.
서리야 들어가. 더워. 엄마 고기 줄게. 고문에 가면 고추 말리고 있을게요. 이거 배추망. 시골은 다 두어. 흰떡 뽑을 때도 여기다 쌀하면 편하잖아. 이렇게 또 여기서 이렇게. 가지는 안 뒤집었어.
와, 덥다.
24 하루 말른 거야. 이게 건조해서 이래. 날은 덥고. 일레나 날씨가 말랐잖아. 그거 말린 거. 이거 24시간 말른 거. 딱 먹기 좋게 됐어. 더 바삭해야 소용없고 요 상태로 냉동실에 집어넣으면 엄마가 두 번 뒤집었거든?
아, 뒤집어서 말려야 돼?
뒤집어야지. 더 예쁘게 말랐지?
그러네.
응.
이것도 애호박 말린 게 아니고 그 호박 말린 거네. 그지?
그 호박은, 그 동그란 호박은 안 말려. 다 그거 말려. 응. 얘가 양이 좀 많다. 응. 햇빛에 말린 거.
뭐가 틀린가?
뭘 틀려.
똑같아?
응.